5월 13일 목요일 WIN TV 미주 핫뉴스입니다. 공화당 소속 주지사들이 이끄는 총 11개의 주정부들이 연방정부가 제공하는 추가 실업수당 지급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실업수당이 기업과 소규모 사업체들의 고용을 저해해 노동력이 부족해진다고 그 취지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주들에서는 대부분 6월 말에서 7월 초에 연방 실업수당 지급 프로그램에서 탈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몬타나 주지사도 연방 실업수당 종료를 선포했으며 대신 직장에 복귀할 때 일회성 $1,200를 보너스로 지급할 것이라고 직장 복귀를 독려했습니다. 미국인이 주에서 받는 평균 실업수당은 주당 $378이며 여기에 연방 실업수당 $300가 더해져 매주 평균 총 $687를 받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13일 발표에서 백신을 완전히 접종한 사람들에 대한 마스크 착용 지침을 완화하여 대부분의 실내 또는 실외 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할 필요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따라서 백신 접종 완료자들의 직장이나 학교, 기타 비밀집 장소에서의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 제한을 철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백신을 맞았더라도 대중교통 차량과 항공기, 병원 및 교도소와 노숙자 대피소 같은 밀집 실내 장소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현재까지 인구의 46% 이상인 약 1억 5,500만 명의 미국인이 적어도 한 번의 코로나 백신을 맞았으며 1억 1,700만 명 이상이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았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예방접종 비율이 느려졌지만 수요일 12세에서 15세 어린이를 위한 화이자 백신이 승인됨에 따라 앞으로 며칠 내 새로운 접종이 폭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CDC 국장 로셸 월렌스키는 장기 이식이나 암 치료와 같이 면역체계가 약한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기 전에 의사와 상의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올해 전 세계적으로 컴퓨터 반도체가 부족해 각 자동차 생산업체들은 생산량을 줄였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렇지만 생산량 감소는 이뿐만 아니라 팬데믹으로 인한 자동차 생산량 감축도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올 하반기 가격 상승은 피할 수 없다고 알렸습니다. 올해 1분기 미국 내 신차 평균 판매 가격은 37,200달러로 전년에 비해 8.4%나 상승했습니다. 2017년 10월 이후 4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중고차 가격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고차 도매 가격의 경우 올해 1분기에 26%나 상승했고 소매 가격도 7% 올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금리와 연방정부의 경기부양 지원금이 제공되고 재택근무에서 사무실 근무로 복귀하는 직장인까지 늘어나면서 자동차 수요가 급증하다 보니 자동차 공급과 수요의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5월 17일은 2020년 세금 보고서 제출의 최종 기한일입니다. 세금 보고는 보통 4월 15일을 마감일로 하지만 연방당국과 세무 전문가들은 전염병으로 인해 납세자들에게 신고할 시간을 더 많이 주도록 국세청에 압력을 가한 뒤 5월 17일로 연장되었습니다. 특히 올해의 세금 신고는 자녀 tax credit과 Plus Up이라고 불리는 각종 세무 변경 사항에 대한 추가 부양금 지원 혜택의 수령 여부가 결정되는 최종 기한이기 때문에 17일까지 세금 보고를 완료할 것을 전문가들은 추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0년에 아기를 낳았거나 급격한 소득 축소가 있다면 그에 해당하는 모든 부양금을 세금 보고 후 소급 수령이 가능합니다. 연방 세금 보고 시한은 5월 17일로 연장되었지만 많은 주들이 주 세금 보고 시한은 연장하지 않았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미 동부의 송유관을 운영하는 회사는 시스템 복구를 위해 해커들에게 500만 달러를 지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은 정보기술 시스템에 대한 사이버 공격의 표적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회사는 해커들이 회사 정보기술 네트워크에 적어도 일부를 암호화하기 위해 거의 100기가바이트의 데이터를 훔쳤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해커들은 파이프라인 회사 시스템의 운영기술 측면에 액세스하지 못했습니다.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은 여전히 동부시장의 가솔린과 제트 연료의 거의 50%를 공급하는 전체 파이프라인 시스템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파이프라인 시스템을 폐쇄하기로 결정한 결과 휘발유가 크게 부족해졌습니다. 유류 공급을 추적하는 게스버디에 따르면 버지니아주에서는 목요일 아침 기준으로 주유소의 55%가 공급 부족 사태입니다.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은 13일 아침 파이프라인 시스템을 안전하게 재시작하는 데 상당한 진전이 있었으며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부분의 시장에서 제품 배송이 시작됐다고 보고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다크사이드라는 랜섬웨어 그룹이 사이버 공격의 배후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리노이의 식스플래그 그레이트 아메리카는 백신을 맞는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놀이공원의 입장권 5만 장을 배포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주 COVID-19 백신의 화이자 바이오엔테크의 12세에서 15세 사이 청소년에게 접종할 수 있는 백신이 비상 승인을 받으면서 백신 접종을 확대하기 위한 것이라고 취지를 밝혔습니다. 무료 티켓의 총 비용은 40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스플래그 그레이트 아메리카 대표 행크 살레미는 나는 이것이 예방접종에 동기를 부여할 것이라고 100% 확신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티켓은 일리노이 suburb 전역의 카운티 보건부 및 모바일 예방접종 클리닉에서 발행됩니다. 백신 접종 후 받은 티켓으로 거니 또는 락포드의 식스플래그 허리케인 항구에 입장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고 식스플래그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한편 연방 패널은 12일에 12세에서 15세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백신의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접종은 성인과 동일하게 2회 접종으로 완료됩니다.
5월 13일 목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지역 누적 확진 3,360만 2,948명, 신규 확진 16,812명, 누적 사망 59만 8,046명, 신규 사망자 수는 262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2,664만 5,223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136만 1,666명, 신규 확진 1,918명, 누적 사망 22,320명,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35명을 가리켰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서는 지난 일주일간 코로나19 양성 판정률 2.7%를 나타냈으며 쿡카운티에서는 4.2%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19 데이터 관련 자세한 내용은 chicagototal.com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TV 24.5와 MCTV 24.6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시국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224-283-8200번입니다.